It's showtime.
꼬미언니와 씽씽씽.
와, 진짜 춤 다들 잘 춰요. 파파토이님 어떻게 보셨어요?
와, 인형들이 춤을 너무 잘 추네요.
오, 꼬미 언니도 춤 잘 추는데 나중에 한번 인형이랑 대결해봐야겠어요.
진짜요?
네, 같이 하실래요?
잠깐만.
<laughs> 이제 국민 프로듀서인 꼬미 언니와 파파토이님이 한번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! 아싸! 오늘의 센터는 60초 후에 공개합니다!
아, 정말 다시 해주세요. <laughs> 네?
자, 다시 할게요. 자, 오늘의 센터는요. LOL 서프라이즈 돌 로얄 하이네임.
꼬미 언니가 뽑은 센터가 뽑혔어요. 우후후후. 그러면 우리 이제 프로듀스 48 인형들의 데뷔 무대를 한번 보러 갈까요?
오, 좋아요.
그럼 보러 갑시다!
Go go!
꿈꿔왔던 지금 이 순간이 Dreaming, dreaming 터질 듯해 너를 향한 맘이 이제 더는 숨길 수가 없어. 내 눈을 봐봐. 오늘부터 넌 꼭 내 거야. 느껴지니 너로 가득한 나 꼭 안아줘 나를 찌릿찌릿. 멈추지 마 이제 내 맘속에 나 저장할래. 오늘부터 넌 꼭 내 거야. 나를 믿는다면 내 손을 잡아줄래. 꼭 잡아 놓지 마 'cause you're my star. 이제 네 맘속의 주인공은 바로 나. I want you pick me up. 오늘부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. 꼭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. 꼭 내 거. 말해줄래 pick me up. 오늘 밤 나의 마음이 너에게 닿길 바래. 나야 나 약속해 지금 이 순간 넌 내 거 꼭 내 거 내 거야. 오늘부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야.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. 오늘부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야. 말해줄래 pick me up.
우와, 우리 인형 친구들도 진짜 진짜 춤 잘 춰요. 어떻게 보셨어요?
오늘 꼬미언니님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신나요.
우리 그럼 이제 아쉽지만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
여러분 잊지 마세요. 꼬미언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잊지 마세요. 파파토이님의 파파토이 TV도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
우!
그럼 우리 다음에 또 한 번 만나서 이렇게 인형들이랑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.
좋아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!
오늘 밤 나의 마음이 너에게 닿길 바래.